쪼물딱.
12.17 패치 꽁치 참치.
뭔 소리지?
상남자들의 빵댕이를 쪼물딱해지게 만드는 세트의 버프. 그 결과 4tier에서 2tier까지 수직 상승하게 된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상하게도 미드에서 1tier를 찍어버린 세트. 오늘은 버거킹에 혼자 가서 데리버거 세트를 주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 소리지?
인적이 드문 이곳 브론즈 히말라야 산맥에는 세계에서 가장 벌레 같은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쑤시개로 가오를 잡고 있는 이 녀석의 이름은 가오제비입니다. 지상 최강의 상남자답게 도란의 방패로 시작을 하는 가오제비.
아, 도란의 검이냐 도란의 방패냐. 바로 도란의 검.
뭐지?
왜? 뭔데? 뭐요?
뭐지 TV?
먹잇감을 사냥하기에 앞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는 가오제비.
뭔 소리지?
미드의 갱으로 온 마오카이. 이에 가오제비가 마오카이 평타를 무빙으로 피한 뒤 워윅까지 3명한테 E skill을 맞춰 기절을 먹임과 동시에 평타 평타 Q 평타 칸타타 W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한번 상 해주고 퓨처 켜.
이때 마오카이가 뒤늦게 도망가 봤지만 졸라리 페라리 빠른 가오제비에게서 벗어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퉁, 퉁.
퓨처 피해주고. 뭐야?
뭐지?
오이신.
대포 미니언은 가오제비의 좋은 영양분입니다.
아!
가오제비의 기세에 눌려 타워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는 제드. 이때 제드가 귀환하는 척 라인을 밀어넣기 유도했지만 가오제비에게 그런 허접한 수법은 통하지 않았습니다.
뭐해? 뭐 갔네?
뭐지 TV?
새로운 먹잇감을 찾아 bottom에 내려온 가오제비가 사미라한테 E 평타 평타 Q 평타 칸타타를 때려버리면서 마무리합니다.
쪼물딱.
퉁. 마이.
적 밀림에서 벌어진 교전. 이에 가오제비가 신속하게 합류하여 사미라 대가리를 땅바닥에 꽂아버리고 E 평타 치코리타 W를 때려버리면서 먹잇감들의 숨통을 끊어버립니다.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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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오이신. 안 되나 근데?
이때 제드가 뒤늦게 합류해봤지만 극한의 상황일수록 더욱 강해지는 가오제비에게 이런 싸움은 난데모 나이야. 보름달 빵이라도 묻어놓은 것인지 자꾸만 미드에 기어오는 소이공주.
뭔 소리지?
이에 가오제비가 앞구르기로 마오카이 Q를 피함과 동시에 평타평타 칸타타 치코리타 포카리스에타를 때린 뒤 full stack W를 꽂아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쉬풍. 아, 뭐야?
뭐지 TV?
겁도 없이 가오제비 앞에서 미니언을 섭취하는 사미라. 이제 사미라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지?
아, 이런 개 같은 경우를 봤나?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가오제비 앞에서 미니언을 섭취하는 사미라. 이제 사미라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습니다.
여보세요?
뭐지?
아, 진짜 개 양아치인가?
어디선가 풍겨오는 그윽한 똥내음. 이에 참을 수 없었던 가오제비가 점멸유체화로 빠르게 달려가 사미라의 머리통을 땅바닥에 꽂아버리면서 pentakill을 달성합니다.
여기다. 좀 맞다 이거.
와우 와우. 끝.